안녕하세요. 김희준 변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정다미 변호사입니다.
검찰에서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형사법에 대해서 여전히 좋은 감각을 가지고 계실 것 같은데, 내란 특검에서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그 외환죄에 대해서 지금 수사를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네.
이게 사실 형법 교과서에서만 봤지 검사로서 일을 했지만 외환죄 관련해서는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실제로 헌정사상도 외환죄로 처벌된 사례가 없기도 하죠.
네네.
네.
과연 그래서 외환죄로 처벌이 가능할지에 대해서 의문들이 많은데 오늘 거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시죠.
네, 알겠습니다.
외환죄에 대해서 수사를 한다고 하면서 내란 특검에서 드론 작전사령부 등 24곳에 대해서 압수수색까지 실시를 했어요. 근데 외환죄의 구속 요건이 어떻게 되나요? 형법의 규정을 하고 있죠.
네, 우리 형법에는 외환죄가 명확히 규정되어 있는데요. 그 구성 요건은 외국과 통모하여 대한민국의 전쟁을 일으키거나 외국인과 통모하여 대한민국의 적대 행위를 하는 것을 구성 요건으로 하고 있고, 법정형은 외환이라는 그 죄명 자체가 갖는 무게가 남다르듯이 사형 또는 무기징역만 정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법정형이 무겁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성립이 된다면은 최소한 무기징역 이상 선고가 돼야 될 그런 범죄인데, 사실 정확한 용어는 외환유치죄인데 이 사건의 쟁점은 과연 외환유치죄가 성립할 것인지.
그렇습니다. 예, 예.
외환이라는 것은 구속요건에 나와 있지만은 애국과 통모하여 이렇게 돼 있거든요.
네, 네.
그럼 여기서 이제 문제가 되는 게 과연 북한을 애국으로 볼 수 있느냐.
네. 그렇죠. 거기서부터 이게 쟁점이 시작이 됩니다. 왜냐하면 북한과 우리나라가 휴전 상태이고 뭐 적대적인 상황들이 있고 하지만 법리적으로만 좀 접근을 해본다면 1983년에 대법원이 간첩죄 등에 대한 판결에서 북한을 적국으로 봐야 한다라고 판단하긴 했지만 대한민국의 영토는 한반도와 그 부속 도서로 한다라는 헌법 3조도 또 있기 때문에 북한을 국가로 볼 수 없어서 외환죄를 적용하기가 어렵다.
예. 예.
이런 해석이 또 가능할 수 있거든요.
맞습니다. 그렇다면은 기본적으로 외환유치죄에서 규정하고 있는 외국, 국가가 아니기 때문에 거기서부터 딱 걸리게 돼요.
맞아요.
예, 애국에 해당이 돼야 되는데 거기에 해당이 안 된다는 견해들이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네. 네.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땐 이게 뭐가 그렇게 문제이냐 할 수도 있어요.
예.
북한 있는 나라이고 적국이라고 할 수 있지 않느냐 간단하게 생각할 수 있지만 법리를 적용한다는 것은 굉장히 섬세하고 정확해야 되기 때문에 그 구성요건 하나하나에 맞는지를 따지는 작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걸 국가라고 볼 수 있느냐 이것부터가 문제가 되는 것이죠.
그렇죠. 첫 단계에서부터 이제 걸림돌이 발생을 하는 건데, 설사 이제 그 관문을 넘었다고 하더라도 그 애국과 통모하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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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통모했다는 거는 무언가 모의를 하고 서로 이렇게 소통을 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북한하고 과연 그런 범행을 모의하는 행위가 있었느냐, 그리고 그 있었던 것을 입증해낼 수 있느냐, 이 문제가 남아있죠.
그렇죠. 이제 그 부분은 이제 입증을 해내기가 쉽지가 않을 것이다.
사실상 쉽지 않겠죠. <laughs> 그게 공개적으로 이루어졌을 리도 없고 만약에 있었다 하더라도.
예. 그렇죠. 예, 라는 게 많은 법률 전문가들의 의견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네.
그렇다면은 외환유치죄는 상당히 법률적으로 까다로운데, 특검에서 지금 수사하고 있는 방향을 보면은 일반 이적죄 적용 여부를 고민하고 있는 것 같아요.
쉽지 않죠. 네. 네.
형법 99조에서 규정을 하고 있죠.
네. 예.
그 일반 이적죄 구속 요건을 보면은 외환유치죄보다는 좀 더 완화되어서 규정이 되어 있는데, 기본적인 요건이 대한민국의 군사상 이익을 해하거나 적국의 군사상 이익을 공여한 자는 무기 또는 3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고 규정을 하고 있어요.
네, 네. 공여. 네.
근데 내란 특검에서 보고 있는 것은 대한민국의 군사상 이익을 해했는지 여부에 대해서 지금 살펴보고 있는 것 같거든요.
예. 네, 네, 네.
북한은 이제 드론기를 띄운 거, 그게 이제 핵심적인 쟁점인데 어떻습니까?
그렇죠. 네.
그걸 대한민국의 군사상 이익을 해한 것으로 볼 수가 있을까요?
판단을 하려면 일단 사실 사실관계부터 좀 더 알아야 되기는 해서 쉽지는 않은 판단인데, 다만 쟁점이 무엇이 될 것 같다는 건 저희가 법률 전문가로서 예상해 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일반 이적죄가 적용되려면 가장 기본적으로는 고의성 요건이 있을 겁니다.
그렇죠.
고의가 있어야 그 범죄가 성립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일반 이적죄는 실제로 국가의 손해가 발생했는지가 아니라 군사적 이익을 해할 수 있는 고의적 행위가 있었는지, 이게 핵심 쟁점이라고 전문가들이 보고 있기 때문에 그 고의성을 밝혀낼 수 있느냐 없느냐, 이게 좀 중요한 쟁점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지금 특검팀에서는 일반 이적죄가 성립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것 같은데, 그 특검팀의 논리는 뭔가요?
소위 무인기 침투 작전이라고 이제 언론에 보도되고 있는데, 그로 인해서 남북 간의 무력 충돌 가능성이 증가되었다.
그렇죠.
그리고 국가 안보상의 심각한 위협이 실제로 초래되었다. 그리고 주요 기반 시설 파괴라든지 우리 군의 무인기 정보 등이 군사상 비밀인데 이게 북한에 노출되는 결과가 초래되었다. 이렇게 보고 있어서 이런 것들을 종합해보면 대한민국의 군사상 이익을 해하였다. 이런 논리로 나아가고 있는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예.
방어하는 입장이라고 한다면 어떤 논리가 있을까요, 대표님?
무인기 작전은 지금 휴전 상태에 있는 그 적국이라든가 미수복 지구에 대한 적극적인 군사상 조치이기 때문에 그 행위를 가지고 뭐 군사상 위험을 증대를 시켰다든가 아니면 우리나라의 군사상 이익을 해했다든가 그렇게 보기는 어렵다는 것이 이제 방어하는 측의 논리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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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적국, 네.
주로 이제 윤 전 대통령 측의 논리이겠죠.
그렇죠. 또 적국의 이익을 가져다 주지도 않기 때문에 이게 더더욱 법적으로 구속 요건이 성립하지 않는다, 이런 주장도 가능할 것 같고요.
그렇죠. 지금 특검이 하고 있는 그 조치를 보면은 단계별로 지금 판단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일반 이적죄 같은 경우는 논리 구성을 잘 하고 뭐 증거를 잘 확보를 하면은 뭐 성립 가능성도 좀 상당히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데, 뭐 특검은 사실 뭐 외환유치죄까지도 처벌을 하고 싶겠죠.
네. 네. 아무래도 수사를 하는 입장에서는 일단 일반 이적죄로 수사를 시작했다가 새로운 사실관계들을 더 수집을 하고 증거를 수집을 하고 하는 과정에서 추가적인 의율이 가능하다라는 판단이 서면 그때는 외환 유치죄로 이렇게 확장해 나가려고 하겠죠. 근데 그것을 지금 수사 초기 단계부터 진행하기는 아무래도 외환 유치죄 입증이 어렵기 때문에 쉽진 않아 보입니다.
네.
제가 보기에는 사실 뭐 일반 이적죄로 기소가 되든지 뭐 외환유치죄로 기소가 되든지 간에 법리적인 다툼이 굉장히 치열하게 벌어질 것 같아요.
네. 네. 굉장히 치열할 것 같습니다. 네네.
예, 막상 이제 뭐 기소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기소가 된다고 하더라도 법원 입장에서도 법리적인 판단을 하는데 굉장히 고심이 많을 것 같아요.
네. 네.
과연 외환유치죄로까지 기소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보시나요?
제가 판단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긴 한데 구성 요건상으로 봤을 때 그리고 뭐 언론 보도된 그런 제한된 정보들로 봤을 때는 제 생각에는 조금 쉽지는 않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어떤 증거를 가지고 있는지를 알아야 그 증거를 바탕으로 판단할 수 있는 건데 사실 외부에서는 추측만 하는 것이지 그 증거를 들여다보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 수사가 어디로 어떻게 확장될지는 마지막까지 가봐야 할 것 같습니다.
특검의 수사 결과를 잘 지켜보면은 특검의 활동 종료 기간 전에는 판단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럴 것 같습니다. 현재는 너무 수사 초기 단계이고 해서 사실 드러난 자료들만 가지고는 판단하기가 좀 어렵긴 한데 구성요건상으로는 이런 죄들이 있다. 이런 점을 저희가 법리적으로는 짚어드릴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이상으로 요즘 핫 이슈가 되고 있는 외환유치죄, 일반 이적죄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성실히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